서울에서 활동 중인 인기 가수 김태연이 도쿄돔 리허설 무대에 한복을 입고 등장해 일본 팬들 사이에서 큰 화제를 일으켰습니다. 김태연은 그동안 한국과 해외에서 사랑받는 아티스트로 이번 일본 콘서트 리허설에서도 그 여전한 인기를 입증했습니다. 특히 그녀의 한복 차림은 일본 팬들에게 새로운 매력을 선보이며 큰 관심을 모았습니다. 김태연이 한복을 입고 무대에 올라간 것은 단순한 의상 선택을 넘어서 한국 전통 문화와 예술을 세계에 알리는 중요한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한복을 입고 무대에 서는 것은 한국의 전통과 현대를 아우르는 김태연의 특별한 매력을 강조하는 순간이기도 했습니다. 리허설 동안 김태연은 한복을 완벽하게 소화하며 그 아름다움과 고유의 정서를 느낄 수 있는 퍼포먼스를 펼쳤습니다. 뿐만 아니라 김태연의 가창력과 춤 실력도 돋보였습니다. 그녀는 완벽한 발음과 감정이 담긴 노래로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으며 무대 위에서의 퍼포먼스는 마치 한 편의 예술 작품처럼 완성도를 높였습니다. 김태연의 노래는 듣는 이들의 마음을 울리는 동시에 그녀의 춤 실력은 무대 위에서 그 어떤 어려운 동작도 능숙하게 소화하며 팬들을 열광하게 만들었습니다. 이번 리허설에서 김태연의 완벽한 무대는 일본 팬들뿐만 아니라 전 세계 팬들에게도 큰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한복을 입고도 변함없는 카리스마와 뛰어난 무대 매너를 보여주며 김태연은 다시 한번 글로벌 스타로서의 입지를 확고히 했습니다. 리허설 중 김태연은 한국과 일본 팬들이 함께 즐길 수 있는 음악과 무대를 선보이기 위해 노력했다 고 전하며 한복은 저에게 매우 특별한 의미가 있다. 이번 무대를 통해 한국 전통 의상을 많은 분들에게 알리고 싶었다 고 밝힌 바 있습니다. 그녀의 이런 진심 어린 말들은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고 이를 통해 그녀의 글로벌 팬층은 더욱 확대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김태연은 이번 리허설을 통해 또 한 번 자신의 다채로운 매력을 보여주었고 팬들은 그녀의 공연을 기다리며 뜨거운 기대감을 드러냈습니다. 그녀는 무대에서 특유의 카리스마와 더불어 감동적인 노래를 선사하며 한국과 일본을 넘어 세계 여러 나라의 팬들에게 큰 영감을 주었습니다. 그녀의 가창력은 물론 무대 위에서의 움직임은 그 어떤 대형 아티스트들과 견주어도 손색이 없을 만큼 강력한 존재감을 발휘했습니다. 팬들은 김태연이 한복을 입고 무대에서는 장면을 촬영하고 에스엔에스에 이를 공유하며 그 아름다움을 나누었습니다. 이번 리허설은 단순한 콘서트가 아닌 문화적 교류의 중요한 순간으로 김태연이 전 세계적인 스타로서 더 큰 발걸음을 내딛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특히 일본 팬들에게는 한국 문화와 전통을 더욱 가깝게 느낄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한 의미 깊은 공연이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김태연은 이번 무대에서 한복을 입은 채로 뛰어난 노래와 춤을 선보이며 그녀만의 독특한 매력을 한껏 발산했습니다.
팬들은 김태연의 무대가 그저 노래와 춤뿐만 아니라 그녀의 진심이 담긴 공연임을 느낄 수 있었고 그 진정성에 큰 감동을 받았다고 전했습니다. 이러한 김태연의 무대는 앞으로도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며 그녀의 음악뿐만 아니라 문화적 메시지까지도 함께 전파하는 중요한 순간이 될 것입니다. 김태연은 이번 공연을 통해 한국과 일본을 비롯한 전 세계 팬들에게 더 큰 사랑을 받고 있으며 앞으로도 계속해서 다양한 방식으로 글로벌 팬들과 소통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한복을 입고 무대에 오르며 한국의 전통과 현대를 잇는 역할을 한 김태연은 글로벌 스타로서의 입지를 더욱 공고히 다졌습니다. 이현진과 미라이 부부는 방송에서 첫 웨딩 사진을 공개하며 그들의 사랑이 더욱 특별한 순간으로 다가왔다. 이현진은 기쁜 마음을 숨기지 않고 이 사진을 제 아이지 프로필 사진으로 사용할 거예요 라고 말하며 팬들과의 소통을 더욱 강화할 의지를 표명했다. 이를 듣고 엠씨 김재원은 환한 미소를 지으며 정말 아름다운 커플이에요. 축하드립니다. 라고 말했다. 이현진과 미라이의 웨딩 사진은 화기애애한 분위기와 함께 두 사람의 깊은 애정을 느낄 수 있는 장면으로 팬들에게 큰 감동을 안겼다. 특히 이현진은 미라이와 함께 찍은 사진을 보며 이 순간이 정말 소중하다 고 전하며 서로의 사랑을 공고히 다짐하는 모습이 인상 깊었다. 엠씨 김재원은 두 사람의 첫 웨딩 사진을 공개한 뒤 감동의 의미를 담아 십 분 동안 박수를 치며 이들의 결혼을 축하했다. 두 사람이 함께하는 모든 순간이 행복과 사랑으로 가득할 것이라고 말하며 그들의 미래에 대한 기대감을 드러냈다. 김재원은 이현진과 미라이의 모습을 보며 이 두 사람은 정말 잘 어울린다 며 계속해서 박수를 보내며 결혼을 축하했다. 이현진은 오랜 시간 동안 미라이와의 사랑을 키워왔으며 방송을 통해 팬들과의 소통을 중요시해왔다. 미라이와의 만남은 그에게 큰 행복을 안겨주었고 이번 결혼 발표는 그의 팬들에게도 기쁜 소식으로 다가갔다. 두 사람은 결혼 후에도 계속해서 방송 활동을 이어가며 서로의 사랑을 더욱 깊이 나누고자 하는 의지를 보였다. 이현진과 미라이는 아침마당에서 첫 웨딩 사진을 공개하며 그들의 결혼에 대한 긍정적인 메시지를 전했다. 특히 이현진은 팬들에게 우리의 행복한 순간을 함께 나눠주셔서 감사합니다 라고 전하며 앞으로도 팬들과의 소통을 이어갈 것임을 밝혔다. 이현진과 미라이의 결혼은 그들 개인적으로는 물론 방송계에도 큰 화제를 불러일으켰다.
두 사람은 결혼 후에도 각자의 활동을 이어가며 더 많은 사랑을 받을 것으로 예상된다. 팬들은 이들의 결혼을 축하하며 앞으로의 행복한 일들을 함께 응원할 것이다. 이현진과 미라이는 결혼 후에도 팬들과의 소통을 더욱 강화할 계획이다. 이현진은 자신의 에스엔에스를 통해 웨딩 사진을 공유하며 팬들과의 연결을 이어가겠다고 밝혔다. 그가 예고한 대로 웨딩 사진은 그의 인스타그램 프로필 사진으로도 설정되어 팬들과의 친밀감을 더욱 느낄 수 있게 될 것이다. 팬들은 이를 통해 이현진과 미라이의 개인적인 순간을 더욱 가까이에서 느낄 수 있을 것이다. 두 사람은 결혼 후에도 다양한 방송 프로그램에 출연할 계획을 가지고 있다. 이현진과 미라이는 함께하는 활동에서 자연스럽게 서로의 사랑과 행복을 보여주며 많은 이들에게 긍정적인 에너지를 전달할 것이다. 방송을 통해 그들의 일상과 결혼 생활에 대한 이야기들을 풀어놓으며 팬들과의 소통을 강화할 예정이다. 이현진과 미라이의 결혼은 그들뿐만 아니라 많은 팬들에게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인다. 이들의 사랑 이야기는 많은 이들에게 감동과 희망을 주며 연애와 결혼에 대한 긍정적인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다. 또한 방송을 통해 두 사람이 서로를 존중하고 배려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사랑이 어떻게 서로를 성장시킬 수 있는지를 잘 보여주고 있다. 이현진과 미라이의 결혼 발표와 첫 웨딩사진 공개는 그들에게는 새로운 인생의 시작을 의미하며 팬들에게도 큰 기쁨을 안겨주었다. 두 사람은 함께하는 모든 순간을 소중히 여기며 결혼 후에도 서로에 대한 사랑과 존경을 바탕으로 더 행복한 미래를 만들어 나갈 것이다. 아침마당에서 공개된 웨딩사진과 그들의 사랑 이야기는 많은 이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고 두 사람의 결혼 생활은 앞으로도 많은 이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이다. 이현진과 미라이가 앞으로 어떤 모습으로 대중 앞에 나타날지에 대한 기대감은 계속해서 커져가며 그들의 행복한 미래를 응원하는 목소리도 더욱 커질 것이다.